24주에서 28주? 그때쯤에 제일 임신성 당뇨 검사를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네, 한번 후기를 또 얘기를 해주시죠.
<laughs> 네. 임신성 당뇨 검사는 아마 이제 병원에 가시면은 그 다음 번 진료 때 뭐 임신성 당뇨 검사를 할 거예요 하면은 그 50g 시약을 주죠.
네.
하얀색 통에 이렇게 맛은 약간 환타 맛? 약간 너무 느끼한 환타 맛? <laughs> 막 이런 거.
음,
요즘 바뀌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참 재작년까지는 그랬어요. 아무튼 그거를 주면서 이거를 병원 도착 얼마 전까지 먹고 와서 딱 그게 1시간째 채혈을 해야 되는 거죠.
음,
1시간째. 그 시간 맞춰서 해야 하기 때문에 만약에 시간이 안 맞을 것 같으면은 병원에서 와서 먹어가지고 1시간 기다렸다가
네네.
음, 음.
해야 되는 거죠. 놓치면 안 돼요. 그래서 그거 검사를 통해서 임신성 당뇨인지 그 공복 혈당, 그 혈당이 오르는 걸 보는 거죠.
공복 혈당이 아니라 50g을 먹고 이제 1시간 후에 혈당이 어떻게,
그러니까 공복 혈당 변화가 되는지를 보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거에서 이제 임신성 당뇨가 나오면 다음번에 이제 100g을 먹게 됩니다.
그 기준이 얼마 정도인가요, 숫자가?
이제 그 병원에 따라 조금 다른데 어떤 병원은 130을 기준으로 하고 어떤 병원은 사실 140을 기준으로 하고 있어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그건 이제 병원에 한번 문의를 하셔가지고 그렇게 확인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패스를 했으면 문제가 없지만 패스가 안 됐다 그러면은 그 다음번에 임신성 당뇨 검사를 재검을 하는 거죠. 엄마들이 덜덜 떠는 그 재검을.
맞아요. 이제 그거는 이제 임신성 당뇨 이제 확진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검사거든요.
그래서 그 검사를 하려면은 일단은 그 시약을 먹지 않고 일단은 병원에 오셔서 공복으로 오셔가지고 일단 공복 혈당을 채혈을 해요.
그렇죠.
채혈을 한 다음에 100g 그 환타맛 그 병을 두 병을 <laughs> 드셔야 돼요. 두 병을 드시고 드신 직후에 1시간, 2시간, 3시간 이렇게 채혈하나요?
그렇죠. 네, 맞아요.
제 기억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. 먹고 나서 1시간 있다 다시 채혈, 2시간 있다 채혈, 3시간 있다 채혈. 그러니까 병원에 아마 채혈하는 시간 한 4시간 정도 돼요. 그래서 그렇게 채혈을 통해서 그 각각의 기준치가 있거든요. 이게 이제 다 문제없이 통과가 되면은 이제 임신성 당뇨가 아닌 거고, 거기서 뭐가
거기서 이제 4개 중에서 내가 4번 뽑잖아요. 거기서 2번 되면 임신성 당뇨로 확진을 받아요.
나 한 번밖에 안 됐었는데?
2번 높으면. 그러면 이제 그건 다 임신성 당뇨는 아니셨네요.
<laughs> 나 한 개만 조금 높았었는데.
<laughs>
어쨌든 그렇게 만약에 이제 임신성 당뇨라고 확진이 되면은 뭐 이게 많이 심각하면은 이제 내분비과랑 연결해 주는 곳도 있고, 그래서 뭐 인슐린 처방을 받는다거나 그러는데 대부분은 그 정도까지 가시는 분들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,
그렇죠.
음,
보니까.
식이 조절 통해서 하는 거죠.
네, 맞아요.
그래서 이게 보통 임신성 당뇨 검사를 하는 이유가 태반에서 나오는 호르몬 때문에 원래 인슐린이 분비가 되면 혈당에 이렇게 혈액에 당이 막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혈액에 돌아다니는 당을 세포로 막 넣어주는 게 인슐린의 역할이거든요. 그런데 이 태반에서 나오는 호르몬이 이제 인슐린의 뭐 분비를 억제하거나 아니면 인슐린이 막 분비가 돼도 이 효과적으로 넣어주는 역할을 못하는 그 작용을 한다고 그래요. 그러면 인슐린이 많이 안 나오거나 어쨌든 인슐린 작용을 못하면 계속 혈당이 높은 상태가 유지가 되는 거죠.
음,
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제 아기가 너무 커지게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아기가 태어났을 때 신생아 그 저혈당증 같은 거나 아니면 임신 막달에 생기는 저희가 자간증이라고 하는데 혈압이 높아진다든지 부종이 있다든지 하는 임신성 고혈압으로 갈 확률이 되게 높아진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임신성 당뇨 진단을 그때 내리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후반기에 가면 갈수록 사실은 인슐린 그 저항성이라고 하는데 그게 커지기 때문에 임신 초기에 만약에 그 임신성 당뇨 검사를 하셨더라도, 요즘에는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거든요. 하셨다 하더라도 이 시기에는 다시 한번 검사해보는 게 맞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네.
근데 이 테스트를 하러 가기 전에 왜 다 공복으로 가잖아요.
네.
약을 먹고 간다든지. 근데 그 전날에 먹은 음식이라든지 이런 게 영향이 있을까요?
근데 이게 원래 평소대로 사실은 드시고 가는 게 제일, 이 검사를 어쨌든 내가 통과를 해야겠다는 목적이 아니라 나의 몸 상태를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평소대로 먹는 게 좋고, 평소대로 먹지만 임신 전반으로 생각하면 사실은 임신을 하면 건강하게 먹긴 먹어야
원래 없다고는 하는데.
맞아요.
하잖아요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저는 사실 셋째 때 또 높이 나온 거예요. 첫 번, 이제 그 50g 검사에서.
근데 원래 첫째 때 임신성 당뇨가 나오면 둘째, 셋째 때 나올 확률이 50%래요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둘째 가지면 그 식단 조절이 처음부터 돼야 된다라고 하시더라고요.
그래서 셋째 때 또 나와가지고 얘기를 했죠. 못하겠다. 나 재검하고 싶지 않다. <laughs> 둘째 때도 재검했는데 별 문제 없었다.
그쵸.
셋째 때 내가 식사 조절 더 열심히 할 테니 하고 싶지 않다.
그리고 혈당 검사 다 계속 했잖아요.
공복 혈당 계속 체크했었어요. 공복 혈당 계속 체크하고 식후 1시간인가 2시간 혈당 계속 체크하면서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내가 빨리빨리 혈당이 오르는지, 그 전날 식사한 것 때문에 아침에 약간 공복 혈당 변화 있는 거를 계속 추이를 보면서 했었거든요.
음, 맞아요.
그래가지고 잘 문제 없이 우리 애기 되게 작게 태어났잖아요. 3.37.
아, 훌륭합니다.
<laughs> 그리고 이제 만약에 재검을 하셔가지고 임신성 당뇨라고 확진을 받잖아요. 그러면은 병원에서 뭐 처방전 같은 거 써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음,
그러면은 저는 사실 이거 재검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제 돈으로 혈당기랑 이런 거 다 샀는데 그거 지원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네.
네네.
그것도 뭐 다 되는지는 그러니까 뭐 모든 사람은 다 되긴 하는데 비용을 100% 다 해주는지는 모르겠지만 꽤 많은 금액을 지원을 해줘서 그 혈당기랑 그리고 이거 채혈 그 하는 그 스틱은 계속 소모품이잖아요.
스틱, 네.
그거에 대한 비용을 계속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제일 좋은 거는 건강하게 식사 관리해가지고 이런 검사 안 하고 이제 아기 잘 키워서 만나는 게 제일 좋죠.
네.
네.
맞아요. 네.
나는 그 생각은 들더라고. 그러니까 내가 먹어서 내 몸이 나쁜 거는 그렇다고 쳐. 내가 원인 제공을 해서 내 몸이 나쁜 거야.
맞아.
근데
음,
애기?
내가 원인 제공을 해서 애한테 영향을 미치고, 전 얘기 들었던 것 중에 애가 태어나서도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.
네. 혈당이 확 떨어질 수 있어요.
어. 그러니까 그거 생각을 하면 내 입맛 하나 내 맘대로 하고자 아이 목숨을 담보로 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그거에 대한 각성은 좀 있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
맞아요. 네.
음,
그리고 진짜 정말 저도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단순당, 탄수화물. 탄수화물 다 나쁜 거는 아니지만 막 밀가루 음식들, 빵, 과자.
근데 겁나 땡겨. 나 그런 거 되게 싫어하는데 수연이 가졌을 때 진짜 너무 땡기더라고. 진짜 참을 수가 없더라고.
근데 그런 거를 드셨으면은 다음 식사에서 신경 쓰시면 되는데 그 다음 식사도 신경 안 쓰고 계속 이게 반복이 되면은 이제 뭐 아기를 좀 힘들게 만나거나 아기가 태어났을 때 뭔가 저혈당에 빠질 수 있는 위험이 있는 거니까 약간은 좀 스트레스는 받지 마시고 좀 자각을 하시면서 정줄 놓고 드시는 것만 조금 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. 계속 먹으니까. 그리고 임신 기간 동안 그러니까 내가 내 몸도 다시 한번 정화하는 기회가 된다 생각으로 어차피 이게 한정돼 있잖아요. 적어도 뭐 10개월 이상 가지는 않으니까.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몸을 좀 좋게 만든다.
맞아요.
뭐 적어도 강제 금주는 하고 있으니까. <laughs> 이번이 기회다 생각하시고 식단도 좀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